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일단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좀 밀렸어요. 하지만 그래도 백만 주 이상은 터지면서 밑으로 안 빠졌기 때문에 그나마 계속 이제 그냥 계속 음봉으로 뜨고 있다. 그러니까 찔끔찔끔 빠질 때 일단 기다리시고, 거래량이 실은 양봉 떴을 때 매수 관점, 그리고 누적 수급도 개인이 갖고 있고 개인들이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수급상으로 현재 이쁜 모양 아니에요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매수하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리시거나 넘어간 다음에, 얘도 매도 신호가 오늘 처음 떴기 때문에 이 시가를 넘어가는 그 구간에서 일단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얘도 이제 다 지워버리고, 일봉상으로 지금 현재 요 구간이 지금 박스 구간이에요. 여기서부터 요 구간까지 박스 구간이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전저점도 요까지 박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최소한 이 박스 구간의 중심축 자리, 그러니까 뭐 육십일선 정도로 넘어가야 매수 관점으로 일단 볼 수 있겠죠. 넘어가거나 그렇지 않으면 현재 상태에서 요 박스 구간이라고 한다면 요 박스 구간만큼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잖아요. 최대치로 빠졌을 때. 그럼 여기가 십이만 오천 원이라고 가정을 하고, 십이만 오천삼백 원 요 정도라고 가정을 하고, 하단이 지금 십만 육천팔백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가정을 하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빠지게 되면 박스만큼 빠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냥 이런 N자형으로 빠지는 자리가 돼버리거든요. 이렇게 요 정도 N자형으로 빠지는 자리가 돼버려요. 팔만 오천 원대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고, 근데 이제 박스의 중심축 자리까지 빠지는 요 라인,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여기 이탈된 전저점하고 여기 돌파한 전고점하고 언저리가 있는 요 라인이 조금 구만 오천이백 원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탈을 하게 된다면 구만 오천이백 원 라인부터는 충분히 매수 관점 볼, 아니, 구만 오천이백 원 요 구간부터는 충분히 매수 관점을 한번 봐도 될 것 같아요. 요 구간부터는 여기, 여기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빠지게 되면 세 군데 나눠서 매수 관점 볼 수 있다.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위로는 중심축 자리, 제가 봤을 때는 십이만 원 넘어가는 상태에서 한번 매수 관점 볼 수 있지 않을까. 이십일선 최소한 넘어가야 되겠죠. 그러니까 중심축 자리 여기 돌파한 고점 있는 언저리를 넘어가면 매수 관점을 볼 수 있다. 그리고 거래량이 지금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감소하고 있는 상태에서 매수 양봉 뜬다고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좀 천천히 보셔라. 여기 팔월 사일날 읽어드린 건데 다 지워버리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
요거는 이제 삼십 분 봉상이기 때문에 단타 관점이니까 그 점 양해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 추세선을 그러면 요렇게, 그러니까 하락 추세선을 그러면 저 고점이 있긴 있는데 그냥 이쪽 고점에다 대고 그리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를 이제 복사를 해서 복사를 해서 이렇게 당기면 지금 요, 요 자리가 지금 걸려 있는 자리긴 해요. 여기 전저점하고 같이 있으니까. 그다음에 이제 더 빠지게 된다면 여기 구간까지 빠질 수도 있다. 요 저점을 살짝 이탈하는 자리가 나올 수도 있다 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고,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는 이탈된 전저점이 여기니까 오늘 시가 언저리가 십일만 이천삼백 원, 십일만 이천삼백 원. 요 자리가 일단 현재 상태에서는 저항대가 되어 있죠. 근데 지금 이평선들이 지금 다 급하게 내려오고 있어요. 급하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도 밀리거든요. 올라가도 밀렸다가 다시 지지하는 모습 보고 가야 돼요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십일만 이천삼백 원이 저항대다. 그리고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매수를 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저는 최소한 요 구간은 넘어가야 매수 가정을 볼 것 같아요. 십일만 칠천오백 원. 여기는 넘어가야 매수 관점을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. 요 구간 분봉상으로 봤을 때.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이제 밀리게 된다면 요 갭으로 떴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 밀린다고 보시면 돼요. N자형으로 잡아드리면 요 정도. 요까지 내려왔고 대충 고점이 여기라고 가정을 하면 십만 팔천 원대 구간이 여기 전저점 손절 잡고 갈 구간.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고 올라갔고 이쪽까지 내려온 거잖아요. 그리고 두 마디 한 마디가 이렇게 내려오는 구간 정도. 요 구간이 이제 rebounding이 좀 나올 자리예요. 그 다음에 요 마디를, 마지막 마디만 갖고 계산을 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빠졌고 그냥 이쪽까지 쭉 내려와야 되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자리예요. 그러니까 십만 원을 이탈하는 구간이 나와요. 여기는 N자 목표치 잡은 거. 그러니까 크게 잡는 N자 목표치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. 이렇게 내려왔고 요 정도 내려오는 구간이 되니까 요 얼추 이제 추세선 하단에서 한번 rebounding 한번 나올 자리긴 해요. 십팔만 원대에서는. 하지만 여기보다는 지금 현재 계단식으로 빠지는 애들은 rebounding이 나와도 그렇게 강하게 나오질 않아요. 잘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쭉쭉쭉 빠지는 거 기다리고 계시다가 차라리 여기, 그러니까 여기 전저점 이탈 여부를 보시고 이탈을 하게 된다면 요쪽 구간부터 십만 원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구만 원대 중반까지 그냥 쭉 빠질 수 있으니까 요 구간부터 차곡차곡 매수 관점을 보자. 일봉상으로 봤을 때 N자형 목표치 어설프게 요 마디만 갖고 잡는 거기 때문에 큰 마디를 좀 잡질 못하니까 요거는 단타 치는 관점에서 틱뛰기 하러 들어가는 거고요. 요 일봉상으로 보시는 관점이 맞을 겁니다. 일봉상으로 넘어가는 자리는 요 자리는 맞아요. 십일만 칠천오백 원 넘어가면 손절 짧게 잡고 한번 매수 관점 볼 수 있습니다. 상방으로 봤을 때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